안녕하세요, 유창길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 류마티스 인자에 대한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 어느 분이 댓글을 주셨는데, 염증 수치는 정상인데 기존에 있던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은 계속 남아서 아프다. 염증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는데 통증은 남아있다는 말씀이죠. 류마티스 인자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류마티스 인자는 치료가 안 되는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되어도 아픈 경우는 일단 류마티스 인자가 아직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류마티스 인자를 조절하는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염증을 조절하는 치료가 아니라 류마티스 인자를 정상 범위로 만들어서 관해 상태로, 완벽한 관해 상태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야지 염증 수치가 정상이어도 통증이 있을 때 그 통증이 해결되고요. 두 번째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염증 수치가 좋아졌어도 아픈 이유는, 두 번째는 관절 주변으로 혈류 공급이 잘 안 되는 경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손, 발, 마디, 마디까지 혈액순환이 잘 안 될 경우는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됐어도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의 후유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통증이 그대로 활막에서 남아있는 염증 물질들에 의해서 통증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혈류순환을 통해서 그 국소 부위, 관절 활막 주변 활막 순환을 좋아지게 해야지만 그 활막에 있던 염증 물질들 제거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통증이 줄어든다. 그리고 두 개입니다. 염증 수치가 좋아지는데도 통증이 남아있다. 류마티스 인자가 정상이 됐는지 확인하고요. 정상이 아니면 류마티스 인자를 조절해야 되고, 하나는 말초 혈류순환이 좋아졌는지, 염증 수치가 정상이어도 아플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창길원장이었습니다.